쿠쿠크루의 소식을 언제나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쿠쿠크루 업데이트의 김진환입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꽃들과 새싹이 피어나는 요즘 저희에게도 새싹이 피어났습니다. 중저음의 매력적인 보이스가 특징이었던 쿠쿠크루 멤버 방상윤 씨가 둘째 아이, 그것도 어여쁜 딸아이를 출산했다는 소식입니다. 네, 현장에 나가 있는 김지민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지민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김지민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 일찍 충청북도 충주시에 있는 방상윤 씨가 근무하는 회사에 찾아갔으나 어, 코로나로 인하여 외부인 출입 금지 때문에 방상윤 씨를 직접 천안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둘째 아이의 출산은 계획에 있었던 건가요? 둘째는 엄마를 닮았나요? 아빠를 닮았나요?
야, 이거는 여름에 잘라야겠다.
뭐 소감이라기보다는 일단 뭐 건강하게 둘째가 태어난 거에 엄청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또 덕분에 또 첫째는 아들, 둘째는 딸, 뭐 최고의 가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둘째 서아가 태어났을 당시 스스로 이제 아빠를 많이 닮았다고 어떡하냐고.
네. 음, 그랬죠. 그랬는데 뭐 요즘 의학이 많이 <laughs> 발달되어 있잖아요. 그쵸? 뭐 쌍꺼풀 수술이랑 코만 살짝 건드려 놓으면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서아가 이제 둘째 서아가 태어났을 그 시기 삼월 말쯤이었잖아요.
네. 네.
전 영상 출연하셨을 때 토트넘과 리버풀 그 결승전 경기에서 이제 머리 반삭을 걸고 내기를 하셨잖아요.
네. 아, 그렇죠.
반삭윤 당시에 사랑을 나누신 걸로 아기가 잉태된 걸로
음. 아, 또 그렇게 되나요?
계속.
계산이?
그러니까 저희가 궁금한 게 이제 빡빡이 상태로
아. 아.
아이를 가지신 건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건 또 처음 듣는 얘기라 계산이 그렇게 되면 뭐 그렇지만 빡빡이 상태로 한 적은 없습니다. <laughs> 네, 빡빡이 상태 아예 한 적이 없는 게 아니라 빡빡이 상태로 사랑을 나눈 적이 없습니다. 누누이 얘기하지만 그 너희들이 자꾸 <laughs> 놀리는 거 아는데 빡빡이 상태로 사랑을 나눈 적은 없어요.
머리가 있으실 때 아이가 생긴 게 확실하신.
그쵸? 머리가 풍성할 때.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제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저도 조카 한 명이 더 생겨 아주 기쁩니다. 쿠쿠크루 업데이트의 김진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